네, 이 차량은 벤츠 E300 차량입니다. 이 차량도 머플러 주름관이 터져서 오셨습니다. 그렇게 심하게 터지진 않았는데 악셀에다 밟을 때 조금 소리가 난다고 하네요. 예, 이 부분만, 이 주름관만 교체 용접해서 한번 살려보겠습니다. 해보겠습니다. 예, 카바를 벗겨 보니까 이렇게 생겼네요. 여기 반도부터 여기 반도까지 이렇게 요 중간 파이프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. 저도 처음 봅니다. 예, 잘라서 용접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일단 자리를 잡고 가접하고 내렸습니다. 용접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뺑 둘러서 용접을 했습니다. 이 주름관이 이렇게 보면 이 전체적인 길이는 똑같은 건데 여기 이제 용접 부위가 있어서 이만큼씩 더 길게 잘라 갖고 파이프 좀 이어서 용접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이건 좀 큰 타입이고 이건 좀 짧은 타입이긴 하지만 같은 사이즈입니다. 예, 이제 조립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예, 조립하고 시동 걸고 소리를 한번 확인합니다. 예, 소리는 안 나는 것 같네요. 커버 달고 마무리 하겠습니다.